용왕낚시에서 향어 낚시에 잘 먹히는 일포타향이라는 떡밥이 새로 입수되었습니다. 지금 이 떡밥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1380g, 1.38kg 정도 되고, 요거는 그 떡밥 외 안에 그 첨가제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그 테스트 하러 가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첨가제가 두 병 들어 있습니다. 두 병. 첨가제가 두 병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향어 낚시할 때 떡밥 물비는 1대 0.8. 왜냐면 저희가 콩알처럼 이렇게 말아서 떡밥으로 사용하니까, 오늘 저희가 지금 이 떡밥을, 새로 들어온 떡밥을 들고 한번 도장골 낚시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케이. 그리고 저희가 오늘 그 낚시 갈 때 쓰는 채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도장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내림 낚시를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올림 낚시. 요거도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거꾸리 낚시 바늘입니다. 거꾸리 낚시 바늘. 그리고 목줄 길이도 10cm 넘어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꾸리 낚시 바늘 합사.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거는 저희가 그 목줄 분리 지그, 용왕 낚시에서 팔고 있는 목줄 분리 지그, 이렇게 떡밥을 달아서 사용할 겁니다. 지금 저희가 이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5H면 휘임새가 적당하고 향어 낚시에 쓰시기 제가 볼 때는 제 손에는 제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에는 산 좋고 물 좋은 여기 가평 도장골 낚시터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늑합니다. 낚시터가 크지 않고 저희는 지금 이렇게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는 낚싯대가 3.2칸 보다 짧은 걸 써야 된다고 하네요. 어차피 저는 긴 대로 쓰기 좋아 안 하니까. 오, 이렇게 아늑합니다. 가운데 섬 같은 게 있는데 섬 쪽으로 때리면 좀 입질을 잘 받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왜 춘대도 이래 낚싯대가. 이거 크구나. 아이, 크네. 야, 끝내 잡았네. 야, 이거 또 깐족대다가 진짜 나쁜 새끼.
还得 抓，你看着还得抓，还得抓，
예? 예, 어디 갔어?
还能抓。
요 깐족대다가 이 새끼. 나쁜 새끼. 어휴, 때깔은 좋네. 아이고, 이거 황금색이다. 밤낚시가 좀 많이 춥습니다. 입질하는 장면을 좀 찍고 싶었는데 못 찍었습니다. 고기는 많이 잡았습니다. 아이야, 놓쳤구만. 헛챔질이 많다.
Uh-oh.
배스인데?
됐어요?
응. 아니, 배스가 어떻게 있어 여기? 아, 그래서 이게 새끼고기 없구나. 야, 씨알 좋다. 아야야. 요, 힘이 장사네.
그래, 크다. 어디 있냐? 보이질 않네.
모르겠는데. 오이, 대 부러지겠다, 요. 오, 얘 엄청 큰데? 어디 갔어?
先举满这些，先吸吧，先举满这些。
네? 줘도 돼.
啊？
아, 잠시만. 에이, 찢겨난 게 힘도 센데.
也不小啊，也不小啊，
어? 보시면 앉아가요? <laughs> 고마워요.
不小。
어제 저희가 그 떡밥을 제조한 걸로 오늘 테스트 해봤습니다. 밤새 지금 여기 저녁 밤 7시에 도착해서 지금 현재는 새벽 5시, 5시까지 지금 저희가 어제 그 소개해드린 떡밥은 일포 폭발이라고 이렇게 예, 살짝 달콤한 고구마 향하고 꿀 향이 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딱 보면 이 잘 뭉쳐져 갖고 바늘 잔류도 좋아서 바늘이 무려서 떡밥이 한창 오랫동안 머금게 할 수도 있습니다. 도장골 낚시터는 일단 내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올림 하다 보니까 아직 좀 올림이 좀 서툴러서 좀 많이 고기를 놓쳤습니다. 그래도 재밌어서 밤새 고기를 낚아올리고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도장골 오시면 이런 뜰채를 큰 거 들고 오셔야 됩니다. 고기가 씨알이 커서 작은 뜰채는 아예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밤새 잡은 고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장골이 처음이라 많이 잡지 못했습니다. 지금 1, 2, 3, 1, 2, 3, 4, 5, 6, 7, 8.